지금은 테스트 서버이기 때문에 요 패치 내용이 그대로 정식 서버에 적용이 된다는 건 아니고, 요거는 말 그대로 테스트 서버이기 때문에 이후에 패치 내용이 바뀔 수 있다.
어서 오시오.
자, 발카린 끼고 조달린 끼고, 자, 일단은 갑옷까지 꼈고, 장갑 메피 장갑 끼고, 자, 스크랩샷 끼고, 자, 156 불사조를 껴줘야 되겠죠? 아무래도 화염소서니까. 그리고 탈라샤 세트를 끼는 이유가 적의 화염저항 마이너스 15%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케이. 자, 무공을 껴줍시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자, 용병수수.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시전속도 구간이 63%인가요? 소서리스가? 63, 63, 105인가? 그렇죠. 일단은 63은 넘겼네. 번개는 일단은 전자기장이랑 텔포를 하나 올려주고, 히드라의 시너지를 주는 게 지금 잘 안 보이시는데 화염탐하고 화염구거든요. 자, 히드라 일단 만땅 찍고, 그 다음에 화염숙련 만땅 찍고, 네, 화염구 만땅 찍고, 화염탐 만땅 찍고, 냉기는 얼음살 하나 찍고, 혹시 모르니까 얼음 보조 3개밖에 안 찍네. 자, 이렇게 찍었습니다. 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네, 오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히드라 소서는 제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하네요. 네, 지금까지 나온 세팅 중에서 제일 괜찮네요. 그리고 히드라 소서의 특징이 뭐냐면 마나 소모가 그다지 심하지는 않아요. 그래가지고 보통 소서리스라면은 마나 소모가 좀 많이 후달리잖아요. 근데 히드라 소서라니까 마나 소모는 그다지 크진 않네요. 자, 4층으로 올라가서, 자, 안다리에는 금방 잡을 거예요. 안다리에는 <laughs> 금방. <laughs> 우와, 안다리에는 그냥 녹여버리죠. 자, 있을 것 같아요. 자, 3층이죠. 오! 봤어요? 미쳤다. <laughs> 차오르는 중. 아, 여기는 독해군주 때문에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네, 독해군주 때문에. 자, 독해군주 때문에 조금 힘들어 보여요. 독해군주가 화염저항을 못 지워요. 그래서 요 녀석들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자, static을 좀 사용하겠습니다. Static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전자기장 static을 안 쓰고 얼마나 빨리 잡나 한번 봅시다. 네, 전자기장을 제가 안 쓸게요, 이불로. <laughs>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야, 녹인다 그냥. 냉기 하나, 얼음 보조 한 세네 개 줬어요. 오, 잘 잡는데? 아, 용병. 네 번째 몹 좀 힘들 것 같아요. 아니네. 아, 독저항이구나. 오케이. <laughs> 다섯 번째가 오늘 네, 보라빛 보라색인가? 네, 그렇습니다. 요거는 어떡하죠? 자, 요거는 어떡하죠? 요거는 전자기장 시전해가지고, 야, 여기서 조금 난간이 왔습니다. 이거는 오브로 날려줘야 되겠다. <laughs> 아, 여기서 약간 시간이 좀 걸리네요. 여기서 지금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자, 이거 오케이. 자, 먼치킨이 네. 자, 발 역대급 바알입니다. 아, 이거 제가 봤을 때 블리자드가 뭔가 잘못 건드린 것 같아요. 암만 생각해도 화염저항을 낮게 설정한 것 같은데요. 화염저항을 보스들이 이렇게 빨리 잡을 수가 없는데.